종아리로 다 쓰기 때문에. 자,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땅바닥은 항상 돈을 주울 때 빼고는 말고 정면을 보시고 가슴 펴고, 자, 이 상태에서 눈을 감고 걸, 걸게 할게요. 눈을 감으시고, 자, 눈을 감으시고 오십 번 정도 걸을게요. 하나, 둘, 다리 조금 높게 들으시고, 네, 운동한다 생각하시고, 다섯, 눈 감으시고, 일곱, 팔도 시원하게 앞뒤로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리 조금 더 앞으로 높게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눈 감으시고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 눈 감으시고, 하나, 오십, 스물 조금만 더 하자, 넷, 넷, 다섯, 얼굴에 미소, 여덟, 아홉, 열, 열 번 더 갑시다. 하나, 둘, 발 조금 더 높게, 넷, 씩씩하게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만. 정면, 예, 그대로 보시고, 어, 이렇게 자기가 틀어지신 거는 한쪽 다리하고 왼쪽 다리, 양쪽 다리가 조금 균형이 안 맞다. 한쪽을 내가 더 많이 쓰는 거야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예, 좋습니다. 손발 털어주시고, 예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다시. 힘드세요?
아니요.
아니, 아, 열심히 안 하셔가지고 힘드신가 봐.
아, 네네. 아니, 허리, 허리 통증이 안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허리 통증이 있으시구나. 아, 아 괜찮아요. 아, 깍지 끼고 기지개 한번 쫙 한번 척추를 한번 늘려줄게요. 예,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쉬고, 이제 까치발을 하실 텐데 이제 근육이 없으면 이걸 유지를 못 하거든요. 까치발 아시죠? 뒤꿈치 드는 거 이십 초 정도 견뎌야 근력이 내가 제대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다시 시작. 까치발. 예, 뒤꿈치 드는 겁니다. 이십 초. 이십 초. 내가 이제 버틸 수 있는지, 그러면 아, 내가 근력이 정, 정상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오 초 남았습니다. 예, 통과. 아, 잘했어요. 예. 그래서 수업 끝나고 한번 해볼 텐데, 예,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실 거예요. 서서 하는 동작 중에서 첫 번째 동작은 이제 처음에 어르신들 만나면은 이제 몸이 다 이렇게 굳어 있으시잖아요. 관절도 아프시고. 그러니까 이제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셔야 되거든요. 따뜻하게 해주시려면 제일 빠른 거는 손을 좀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 다 해보셨겠지만 손을 이렇게 비벼주시고, 이제 박수치기 위하고 아래, 아래, 위아래 열 번 칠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좀 부담이 없으시겠죠? 예, 주간보호는 이렇게 하고, 좀 잘하실 수 있는 분들 이렇게 높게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천천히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손 비벼주시고, 예, 좋습니다. 손등도 비벼주시고, 풀어줄까요? 이렇게 예, 손 털어주시고, 어깨도 들썩들썩. 근데 요것도 잘하신다 하면 다음 동작 발을 모아주세요. 발 모으시고 다시 위 치시고 아래로 내려갈 때는 무릎을 약간 굽히세요. 네, 스쿼트 자세 비슷하게 위, 아래, 위, 아래 가볍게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습니다.